겸손과 기도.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오늘 독서하고 복음 잘 새겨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대비되는 두 차원이 있어요. 하나는 현세적인 기복에 대한 어떤 영역이고, 다른 하나는 영원한 생명에 대한 영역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사실 어쩌, 어찌 보면 아직도 이해를 못하고 있습니다. 예. 이해를 하면, 이해를 한 사람은 행동이 바뀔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서 이 책의 가치가 그냥 천 원짜리 책이면 천 원짜리로 다룰 뿐입니다. 그런데 이 책에 만약에 교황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나를 위해서 특별히 사인을 해줬어요. 그러면 그때부터 이 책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값어치를 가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다루는 태도 또한 달라집니다. 우리는 신앙을 어떻게 다루고 있을까요? 하나의 대표적인 예를 들어 드릴게요. 방금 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오늘 이제 졸업하는 학생들이 있어가지고 우리 성당에서 청년들 가운데 같이 모여서 피자하고 치킨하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맛있었어요. 네. 피자하고 치킨은 언제 먹어도 맛있어요. <laughs> 그래서 그 잠깐 모여서 두런두런 이야기를 하는 가운데 신학교 갈 사람 없나? 반응들이 어땠을 것 같아요? 수근수근 됩니다. 그 왜 옛날에 영화 친구에서, 그죠? 유오성이, 장동건이 이랬다 폼 잡고 얘기하잖아요. 네가 가라 하와이. 그 말 무슨 말이에요? 가기 싫다는 얘기죠. 네. 그렇습니다. 가고 싶은데 내 능력이 안 되는 게 아니라 갈 마음이 애시당초 없다는 것이 금방 드러납니다. 청년들 사이에서 그냥 자기들끼리 우스갯소리로 하는 모습이지만, 뭐 무슨 악의를 담고 한 건 아니지만 제가 보면 알죠. 아, 이 친구들은 아니구나. 예. 성소에 대한 가치 자체에 큰 의미를 두고 있지 않구나. 사실 뭐 제가 그렇게 뭐 오래 산 사람은 아니지만 제 나름대로의 체험들이 다 있습니다. 한때 열심하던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무엇에 열심하고 있는가? 그에 대해서는 생각을 잘 해봐야 됩니다.
성당에 무조건 열심한다고 해서 성당 생활의 본질인 신앙에 열심하고 있는 사람을 찾는 것은 가뭄에 콩나는 거하고 비슷합니다. 뜨문뜨문 나요. 그럼 나머지는 왜 열심할까요? 관계 때문에 열심하는 겁니다. 내가 지금 여해야 다른 사람이 내 저 사람하고 무슨 관계가 있는데 나를 어떻게 봐줄까가 걸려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자녀들도 본인 자체는 성당에 나오기 죽어도 싫지만 부모님의 눈치를 봐서 울며 겨자 먹기로 어릴 때는, 젊을 때는 나옵니다. 그리고는 이제 자신에게 자유도가 주어지면 그때부터 신앙의 본질이 드러나는 거죠. 그대로 신앙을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뭔가 조금이라도 더 그보다 가치로운 일에 비중을 두고 신앙을 가장 먼저 내던질 것인가. 그건 여러분들이 이미 알아요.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벌써 내보이고 있기 때문이죠. 뻔할 뻔짜예요. 애시당초 신앙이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건질 신앙도 없는 겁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냉담한다고 가슴 아파하실 이유는 없어요. 그건 그들이 스스로 비중을 둔 겁니다. 사람은요, 자기가 필요하다면 뜯어 말려도 그 일을 하고야만 합니다. 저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은 뜯어 말려도 제가 할 일이에요. 그건 제 본성이기 때문이에요. 이미 저의 이 뼛속 깊이 박힌 선교사의 본질이 작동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말씀을 전할 거예요. 어떤 환경에서든 어떤 역할에서든 그걸 막을 수는 없을 겁니다. 하지만 누군가에게는 신앙이라는 것은 선택지 사이에 그냥 지금은 어쩔 수 없는 선택인 것뿐인 겁니다. 안 가면 지옥 갈까 봐. 하고 싶어서, 간절해서, 정말 하느님을 사랑해서가 아닌 지옥은 가기 싫으니까 보증수표 같은 용도로 보증보험 같은 걸로 하나 들어놓은 거예요. 그냥. 그냥 주일에 한 시간 정도는 갈 수 있으니까. 하지만 나머지 일상 안에서는 신앙과 동떨어진 삶을 사는 겁니다. 성당에 와서만 아베 마리아 하고는 밖에 나가서는 부어라 마셔라 니나 뭐, 뭐 어? 그가 어떤 집 가갖고 뭐 아가씨 구기 두드리고 막 그렇게 사는 겁니다. 신앙과 자신의 삶이 완전히 분리되어 살아가는 거죠. 이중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이 되는 겁니다. 신앙이 본질이 아닌 거죠. 신앙이 자신의 뿌리 깊은 영역 속에 파고들어 있는 핵심 가치가 아닌 거예요. 이해됩니까? 행복하여라 가난한 사람들, 웃기지 말라고 하십시오. 돈을 벌어야 행복해지죠. 부유해져야 행복해지죠. 내가 원하는 걸 닥치는 대로 내 주머니에 집어넣어야 비로소 내가 행복해지죠. 하지만 성당에 와서는 울며 겨자 먹기로 이 말을 듣고 있을 뿐인 겁니다. 행복하여라 가난한 사람들, 그게 어떻게 가능하단 말입니까?
내 존재의 진리와 전혀 맞지 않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냥 참고 견디는 것뿐입니다. 아니, 애시당초 듣지도 않아요. 듣고 나서 내가 뭘 들었는지도 기억도 못하니까요. 그저 주일이라는 의무를 다하기만 하면 끝나는 겁니다. 교통신호는 어기면 벌을 받으니까요. 교통신호가 있다고 해서 내가 준법 정신이 철저해지진 않잖아요. 그건 다른 문제입니다. 그죠? 예. 군대가 있다고 해서 애국심이 자동으로 늘진 않아요. 행복하여라 지금 굶주리는 사람들. 웃기지 말라고 하십시오. 요즘 티비를 보십시오. 전신만신 연예인들이 나와갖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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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너무 맛있어요. 아니 이건 무슨 재료로 만들었죠? 어머, 사장님 손길은 천상의 손길인 것 같아. 미친 듯이 찬양을 합니다. 뭘? 음식을. 옛날 어르신들은 야, 지저분하게 너 먹는 거 쳐다보지 마라. 거지 새끼도 아니고. 이렇게 얘기했지만 오늘날 우린 전부 다 거지 새끼가 돼 있습니다. <laughs> 티비만 틀면 보여준 게 뭐 다른 옵션이 있나, 그죠? 채널을 돌리마 여서 묵고 앉았고 돌리마 저서 묵고 앉았고 미친 듯이 먹고 앉았어요. 그걸 우리는 계속 쳐다봐야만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밤에 야식이 땡기고 어? 이미 배불리 치킨과 피자를 먹었는데도 티비 보다 보면 또 어디 주문해서 먹고 있는 거예요. 다행히 초저는 주문할 데가 없더라. 배달의 민족 켜봐야 이 뒤에 피제이 피자 말고는 나오는 게 한 개도 없대요. 네. 때 되면 다 닫아보고 성주는 다 닫아면서요. 네. 일찌감치 문 닫는다 하대요. 우리 좋은 동네 사는 거예요. 원래 그래야 돼요. 밤엔 자는 기지. 밤에 뭘 일을 해요. 하느님이 자라고 불도 꺼주는구만. 행복하여라 지금 우는 사람들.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이해할 겁니까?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이 말이 그렇구나 하고 이해가 돼요? 그걸 알기 위해서는 일 독서와 이 독서에 대한 이해도가 필요합니다. 사람에게 의지하는 자와 쓰러질 몸을 재민 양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성경은 초지일관입니다. 하느님에게 다가서느냐 마느냐죠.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그 마음이 하느님에게서 멀어진다면 그는 저주의 길을 향해서 내달리고 있는 욕망의 기관차와 같은 겁니다. 영화 보면 항상 그런 거 나오죠. 그죠? 딴따단딴 딴따단 하면서 주인공이 막 열차 타고 가면 항상 어째 이따시만한 다리, 그 위에 놓인 다리가 중간에 펑 터져요. 그러면 열차는 어떻게 돼요? 그 밑으로 푹 떨어지고 주인공 살아남죠. 욕망의 기관차는 목적지가 뚜렷합니다. 공허로 빠지게 돼 있어요. 허무함으로 빠지게 되어 있죠.
내가 평소에 누리던 것을 어느 날 못 쓰게 되었을 때 그 불편함이란 이만저만이 아닌 겁니다. 하지만 평소에 불편하게 지내다가 그것이 사라질 때는 오히려 안락함을 느끼겠죠. 이해가 되십니까? 내가 평소에 막 시종 다섯 들이갖고 뭐 때되면 마사지 받고 때되면 손톱 정리시키고 때되면 얼굴 어? 화장시키고 뭐 그래갖고 막 오만상 편리를 누리던 사람이 그게 싹 사라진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마음속의 부담감과 불편함이 두 배, 세 배로 가중됩니다. 하지만 내가 막 물 끓이갖고 막 뜨신 물 만들어갖고 그걸로 어? 온도 맞춰갖고 겨우 세수할까 말까 막 그래 살던 사람이 이제 그럴 필요가 없어진다 하면 오히려 편해지는 거죠. 여러분들은 한국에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먹는 밥이 얼마나 따스하고 향기로운지 외국에 나가서 그것 없이 살기 전까지는 잘 모르실 거예요. 가끔 가다가 우리 어르신들 외국 나가서 여행 나가보면 이제 비행기에서부터 고추장 그거 튜브 챙긴다고 난립니다. 예. 와, 암만 좋은 스테이크를 줘봐야 우리는 한국 사람 아닙니까? 밥심으로 살잖아요. 밥 없으면 안 되는 기라. 어, 그 느끼한 거 암만 좋은 거 줘봐야 무도 막 니글니글거리고 막 그래 고추장 꼭 무야 돼. 예. 그의 마음이 주님에게서 떠나 있는 사람이 어둠에 잠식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돈이 아무리 많아도, 정치적 권력이 아무리 뛰어나도, 지혜가 그러니까 영리함이 아무리 드높아도 하느님에게서 벗어나 있는 마음은 허망함으로 달려가는 마음이고 의미 없는 삶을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저는 제 성소를 소중히 여겨요. 얘들아, 너희들이 그렇게 서로서로 웃어가면서 이야기한 성소의 여정은 이 신부님한테는 정말 소중한 사람에게 소개해주고 싶은 거란다. 그래서 앞으로 너희에게는 성소 얘기는 안 할게. <laughs> 저도 시탁하는 아들한테 말라주는 거죠. 성소는 특권이에요. 그건 나중에 어르신이 되면 이해를 하죠. 와, 신부님 좋겠다. 맞아요. 저는 좋아요. 좋아요. 하지만 착각하지는 마세요. 제가 좋다고 표현한다는 게 사람들이 모두 나를 사랑해줘서 좋은 건 아니에요. 오늘 복음에 나오죠. 행복하여라. 지금 우는 사람들 너희는 웃게 될 것이다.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면, 그리고 사람의 아들 때문에 너희를 쫓아내고 모욕하고 중상하면 그때 너희는 행복하다.
제가 나날이 이 신앙에 들러붙어 있을 수 있는 근본 이유 가운데에는 세상적 축복이 아닌 겁니다. 만약에 제가 세상의 축복을 바라는 사제였다면 이미 돈 있는 신자가 이 중에 누군지 딱 파악하고 난 뒤에 그 사람한테 싹 다가가지고 똥구멍 살살 간지레매, 어? 어디 요번에 어디 출장 가신다면서요. 갔다 오면서 알지요? 알지요? 에? 미리 관계를 딱 맺어놓고, 에? 양주 한 빙, 어? 누구한테는 뭐 하나, 뭐, 어? 골프채 선물 세트 하나, 이래, 이래 예약 받고 있을기라. 저는 그런 거 아무 관심 없어요. 어쩌라고. 아니요. 저는 말씀에, 말씀을 전하는 데 기쁨을 느끼는 사제입니다. 저에게는 다른 낙이 필요 없어요. 오늘 오후에 강생이 됐고 저 강가로 해갖고 한 오 킬로미터 걷다 왔어요. 그것만 갔다 와도 기분이 푸근해지는 사제예요. 무슨 낙이 더 필요해요? 그 평온한 산책길, 강아지가 앞서고 나는 뒤따라가면서 지 냄새 맡고 싶은 거 맡고 그 가운데 내 영혼은 편히 쉬는 겁니다. 영혼이 편히 쉴 때가 가장 행복하고 아름다운 시기라는 것은 뒤늦게 그 영혼이 피폐해질 때 깨닫는 겁니다. 세상의 것을 쫓고 쫓고 쫓다가 이런저런 싸움에 휘말리게 되고 소송에 휘말리게 되고 난데없이 정신 사나운 일에 잔뜩 휘말리게 되면 그때 가서야 옛날을 그리워하죠. 마음이 맑았던 그 시절, 걱정이 없던 어린 시절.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알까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빨라. 기억나요? 저는 옛날에 어릴 때 오징어 가생 하던 기억, 예? 철봉 닭발뛰기 뭐 이런 거 막 게임 만들어갖고 큰 방 작은 방 비석 맞추기 오케이 맞추기라고도 했죠. 그 시절 어디 갔습니까? 왜 지금은 못 누려요? 누릴 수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우리의 마음은 온갖 난잡한 쾌락의 요소들로 가득 차 있고 그것이 채워지지 않으니 나는 불행하다고 스스로를 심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심판은 어찌 보면 하느님이 우리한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 스스로에게 내리는 저주와도 같은 겁니다. 지금 행복하지 않으면 따로 행복을 기다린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행복은 내 주변의 모든 곤란함과 나를 성가시게 하는 게 싹 사라져서 행복하다고 착각하시면 큰일 납니다. 오늘 복음이 그 증거잖아요. 그죠? 가난한 사람들, 지금 굶주리는 사람들, 지금 우는 사람들, 너희는 행복하다.
너희가 지금 왜 가난하고 왜 굶주리고 왜 우는지, 그건 하느님을 뒤따르기 위해서 세상의 수고를 참아 견디기 때문에 그렇다. 그냥 가난을 칭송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가톨릭 교회는 궁핍을 없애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밥 못 먹는 사람이 있으면 당장 성당 달려와야 돼요. 우리 사회복지회가 왜 존재하는데요? 가난한 이들에게 먹을 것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왜? 가난하면 신앙이고 자시고 없어요. 배가 고파 죽겠는데 뭔 하느님이라? 안 그래요? 그러니 먹여야 되는 겁니다. 일차적으로는. 하지만 어느 정도의 배고픔이 벗어나고 나면 그때부터 인간은 영적 충만을 찾아 여정을 떠나야 하는 거죠. 하지만 그 여정에 가닿기까지 시간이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나이가 칠십이 되고 팔십이 된다고 해서 하느님을 자동으로 알게 되는 게 아니에요. 어제 한 이제 그 수녀님 그 부친상 때문에 연도를 가면서 냉담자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어르신이 저한테 갑니다. 아이고, 제가 들은 얘기가 있는데 죽을 때 되면 다 돌아온다 합니다. 아니요. 인간의 고집은 대단한 거라서요. 죽을 때가 되어도 철 안 드는 어른들이 세고 셌습니다. 죽기 직전까지 봐라, 야야, 내 여 주름 좀 없어졌나? 왜 영혼이 주름진 건 보지 못하고 얼굴의 주름만 잔뜩 걱정을 합니까? 얼굴의 기미가 무슨 상관이에요? 영혼이 병들어 있다면. 얼굴이 아무리 팽팽해도 영혼이 더럽다면 그 사람을 어디에다 갖다 쓰겠습니까? 행복하여라 주님을 신뢰하는 사람이라고 우리는 화답송에서 끊임없이 외칩니다. 행복하여라 악인의 뜻에 따라 걷지 않는 사람, 죄인의 길에 들어서지 않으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 사람. 하지만 안타깝게도 적지 않은 세상 사람들은 제 관찰에 의하면 끊임없이 오히려 이런 자리를 탐합니다. 정치적인 이야기로 끊임없이 싸움에 빠져드는 사람, 왼쪽이니 오른쪽이니 네가 맞니 네가 맞니, 그게 다 선동에 의한 결과물입니다. 나는 오늘 충분히 내 하루의 개인의 삶을 바탕으로 행복할 수 있음에도, 나 자신이 본연의 역할에 충실하면서 충만한 삶을 갖고 나갈 수 있음에도 이것이 맞다는 그 사람들이 전해온 생각, 왼쪽은 왼쪽대로 오른쪽은 오른쪽대로 저마다의 유튜브 채널이 다 다르죠. <laughs> 양쪽 보면 서로 비난한다고 바빠 죽어요. 그죠?
끝없는 싸움에 스스로를 휘말리게 하는 거죠. 악인의 뜻에 따라 걷고 있는 사람인 겁니다. 그 뒤에 있는 보이지 않는 손을 느낄 수가 없나요? 악마는 인간들이 서로 증오하고 죽이기를 바랍니다. 끊임없이 분노하기를 바라죠. 여러분, 지금 가장 절실한 기도는 뭐라고 생각합니까? 저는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가 진짜 마음을 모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우리나라 아니라고 안심하지 마세요. 세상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코로나가 증명해줬죠. 어딘가에 큰 전쟁이 벌어지면 반드시 그 여파는 전 세계로 퍼져나갈 겁니다. 지금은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는 않을 거예요. 제가 볼리비아에서 하던 버릇이 있습니다. 뭔지 아세요? 가스통을, 자동차 기름통을 항상 만땅으로 채우고 다녔어요. 왜냐하면 언제 주유소에 갔는데 기름이 없다고 나뒹굴어질지 모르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한국 와서는 그러지 않죠. 왜? 우리는 국가정부기관을 신뢰합니다. 버텨주겠지. 아니에요. 일촉즉발입니다. 언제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몰라요. 오히려 주님의 가르침을 좋아하고 밤낮으로 그 가르침을 되새기는 사람. 우리의 진정한 희망은 이 세상에서 삶을 조금 더 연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바라고 있기에 신앙인이 되는 거죠. 그 영원한 생명에 대한 감각이 살아있지 않다면 아무리 성당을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아무리 신앙이라는 범주 틀 안에 나의 생을 오랜 시간 가두어 둔다 하더라도 바뀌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슬픈 사람이 되는 거죠. 악인은 그렇지 않으니 바람에 흩날리는 검불 같아라. 여러분 불 피워봤죠? 쥐불놀이 해봤잖아요. 그죠? 휘휘 돌리다가 그게 땅에 툭 떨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불씨앗들이, 그죠? 쪼매난 점점 같은 불꽃들이 하면서 가다가 후루룩 꺼져버립니다. 우리의 생은 하느님의 눈앞에 그런 존재밖에 안 되는 겁니다. 날고 기어봐야 바람에 흩날리는 검불 같은 존재인 거죠. 영혼을 탐하지 않는 영혼은 잠깐 반짝이다가 모두 사라져버리는 겁니다. 자, 이제 이 독서를 마지막으로 오늘 강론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행복해질 수 있는가? 행복을 어떻게 진정으로 추구할 수 있는가? 거기에는 단 하나의 길밖에 없습니다. 형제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서 되살아나셨다고 우리가 이렇게 선포하는데 여러분들 가운데 어째서 죽은 이들의 부활이 없다고 말합니까? 부활입니다.
되살아나는 것. 물론 이 몸, 이 없어질 몸, 이건 죽으면요 다시 원래 있던 원소로 돌아가요. 벌레들이 다 먹고요. 예? 관짝 파보마, 예? 머지않아서 이 눈두덩이부터 시작해갖고 온갖 구데기들이 버글버글버글 할 거예요. 그러다가 나중에는 백골만 남죠. 심지어는 그 백골마저도 시간이 오래 지나면 풍화되어 없어집니다. 이 몸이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는 다시 살아납니다. 영원한 생명에 대한 갈증을 여러분 안에 지니고 있어야 돼요. 젊은 시기부터 그 갈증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걸 위해서 여기 여러분들의 사제가 있는 겁니다. 다른 목적을 위해서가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들을 해드릴, 해드릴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얼마 전에도 어떤 어르신이 우리 아가 간호사인데 어디 병원에 좀 취직을 해야 되는데 신부님 가톨릭 병원, 죄송합니다. 저 짬밥이 안 돼갖고 <laughs> 아는 사람 없습니다. <laughs> 저는 세속적으로는 쓸모없는 인간입니다. 인맥도 없고 사제생활에 팔 년을 볼리비아 남미에서 보냈기 때문에 아는 사람이 없으면 더 없어요. 다른 신부들보다. 제 동기 신부들은 벌써, 예? 이 인맥도 충분하고, 어? 이 벌써 있는 사람 없는 사람 잘 만나고 있어요. 하지만 저는 그냥 뼛속 깊이 선교사예요. 말씀 전하는 거 말고는 제가 기댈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볼품 없죠. 뭐 인물이 그렇다고 좋나, 키가 크나, 피부가 깨끗하나, 그지요? 네. 그리스도께서 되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여러분의 믿음은 덧없고 여러분 자신은 아직도 여러분이 지은 죄 안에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구절을 저는 사실 오늘 강론을 준비하면서 핵심 구절로 삼았습니다. 우리가 현세만을 위하여 그리스도께 희망을 걸고 있다면 우리는 모든 인간 가운데에서 가장 불쌍한 인간의 사람일 것입니다. 매일 미사 책을 줬는데 이걸로 라면 뚜껑을 삼고 있어요. 라면 삼 분 라면 끓여놓고 그 위에 뚜껑 덮고 앉았다. 이 말씀을 읽었을 때 그 말씀 안에 풍성히 들어있는 말씀의 은총을 입을 수 있는 존재가 그거를 그냥 다른 용도로만 쓰고 있다면, 미사에 와서 미사를 의무 때우는 용도로 쓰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직접 입안에 집어넣으면서도 그분의 가치를 전혀 이해하지 못한 채 집으로 돌아간다면, 집에 가면서부터 또 싸우고 있다면 <laughs> 내가 아까 일찍 나오라 했지? 또 그 화장한다고 그 시간 보내고 앉아. 웃으라고 하니까 웃으셔도 돼요. 우리 성당 사람들은 웃음이 너무 짜. 경건해야 거룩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니에요. 거룩한 웃음은 거룩한 거예요.
아니, 생각을
자, 그래요. 그래서 오늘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그분의 부활의 여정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자신의 부활을 위해서 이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이번 한 주간, 예, 과연 나는 신앙생활을 무엇을 바탕을 두고 하는지 한번 잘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강론 길어서 미안해요. 예.
찬미 예수님, 겸손과 기도.